오늘은 역대하 삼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역대하 삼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 봅니다. 그 땅의 백성이 예루살렘에서 요시야의 아들 여호아하스를 세워 그 아버지를 이어 왕으로 삼았다. 여호아하스가 왕이 되었을 때에 그는 스물세 살이었다. 그가 예루살렘에서 나라를 다스린 지 석 달 만에 이집트의 왕이 예루살렘에서 여호아하스를 폐위시키고 유다로 하여금 이집트의 은 백 달란트와 금 한 달란트를 조공으로 바치게 하였다. 이집트의 느고 왕은 여호아하스의 형제 엘리야김을 세워 유다와 예루살렘의 왕으로 삼고 엘리야김이라는 이름을 여호야김으로 김으로 바꾸게 하고 왕이었던 그의 형제 여호아하스는 붙잡아서 이집트로 데려갔다. 여호야김이 왕이 되었을 때에 그는 스물다섯 살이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열한 해 동안 다스렸다. 그는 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하였다. 바빌로니아의 느부갓네살 왕이 올라와서 그를 치고 쇠사슬로 묶어서 바빌로니아로 잡아갔다. 느부갓네살은 또 주님의 성전 안에 있는 온갖 기구를 바빌로니아로 가지고 가서 도성 바벨론에 있는 자기의 궁에다가 들여놓았다. 여호야김의 나머지 사적과 그가 저지른 모든 역겨운 일과 그가 저지른 악한 행위는 이스라엘과 유다 열왕기에 기록되어 있다. 그의 아들 여호야긴이 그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여호야긴이 왕이 되었을 때에 그는 여덟 살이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석 달 열흘 동안 다스렸다. 그는 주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하였다. 그해 봄에 느부갓네살 왕이 사람을 시켜서 여호야긴을 바빌로니아로 잡아가고 주님의 성전에 있는 값비싼 온갖 기구도 함께 가져갔으며 여호야긴의 삼촌 시드기야를 세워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왕으로 삼았다. 시드기야가 왕이 되었을 때에 그는 스물한 살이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열한 해 동안 다스렸다. 그는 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하였다. 그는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선포하는 예레미야 예언자 앞에서 겸손하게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느부갓네살은 강제로 시드기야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충성을 맹세하도록 하였다. 시드기야는 억지로 충성을 맹세하였지만 마침내 느부갓네살 왕에게 반항하기까지 하였다. 다른 한편으로 시드기야는 고집을 부리며 조금도 뉘우치지 않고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다.
지도급 인사들인 제사장들과 일반 백성도 크게 죄를 지어 이방의 모든 역겨운 일을 따라하였으며 마침내 그들은 주님께서 자신의 것을 거룩하게 하신 예루살렘 성전을 더럽히고 말았다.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이신 주님께서 그들과 그 성전을 구원하실 뜻으로 자신의 백성에게 예언자들을 보내시고 또 보내셔서 경고에 경고를 거듭하셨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특사를 조롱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예언자들을 비웃었다. 그러다가 마침내 자신의 백성을 향한 주님의 분노가 치솟으시니 백성이 백성을 바로잡을 길이 전혀 없었다. 하나님께서 바빌로니아의 왕을 불러다가 자신의 백성을 치게 하셨다. 그래서 그 왕은 유다의 젊은이들을 닥치는 대로 칼로 쳐 죽였다. 심지어는 성전 안에서도 그러한 살육을 삼가지 않았다. 그 왕은 잔인하였다. 젊은이나 늙은이, 여자나 남자, 병약한 사람이나 건강한 사람을 가리지 않았다. 하나님은 이렇게 자신의 백성을 그 왕의 손에 넘기셨다. 바빌로니아 왕은 하나님의 성전 안에 있는 크고 작은 기구와 주님의 성전 안에 있는 보물과 왕과 신하들이 가지고 있는 보물을 모두 도성 바빌론으로 가져갔다. 그 왕은 또 하나님의 성전을 불사르고 예루살렘 성벽을 헐고 궁건들을 다 불사르고 값진 그릇들을 다 부숴버렸다. 그는 또 칼에 맞아 죽지 않고 살아남은 자들은 바빌로니아로 데리고 가서 왕과 왕자들의 노예로 삼았다. 그들은 페르시아 제국이 일어서기까지 거기서 노예 생활을 하였다. 그리하여 주님께서 예레미야를 시켜서 땅이 칠십 년 동안 황폐하게 되어 그동안 누리지 못한 안식을 다 누리게 될 것이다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다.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왕위에 오른 첫 해에 주님께서는 예레미야를 시켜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clears throat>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움직이셨다. 고레스는 온 나라에 명령을 내리고 그것을 다음과 같이 조서로 써서 돌렸다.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은 다음과 같이 선포한다. 주 하늘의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땅 위의 모든 나라를 주셔서 다스리게 하시고 유다의 예루살렘에 그의 성전을 지으라고 명하셨다. 이 나라 사람 가운데 하나님을 섬기는 모든 백성에게 하나님에게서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기를 빈다. 그들을 모두 올라가게 하여라. 아멘.
요시야 왕은 당시에 그 중동 지역의 패권 국가였던 세 나라, 이집트, 아시리아, 바벨론이라고 하는 이 강대국 사이에서 친바벨론 정책을 펼쳤습니다. 이집트의 바로왕 느고가 떠오르는 신흥제국 바벨론을 견제하려고 몰락하고 있는 시리, 아시리아를 돕기 위해서 함께 아시리아를 도우려고 출전하는 길에 유다 땅을 통과하려고 하였는데 요시야 왕이 이를 막아섰습니다. 그래서 요시야 왕은 느고와의 전투에서 음, 화살에 맞아서 결국 중상을 입고 예루살렘에 돌아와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그가 죽음으로 인해서 그의 아들이 왕위를 이어받습니다. 여호아하스 왕입니다. 오늘 역대기의 마지막 장은 바로 요시야 사후에 이어진 네 명의 왕들의 기록입니다. 그의 아들 여호아하스가 즉위하였습니다. 근데 그는 즉위한 지 석 달 만에 느고 왕이 북쪽으로 아시리아를 도우러 갔다가 다시 돌아오면서 이집트의 군대로 이 왕을 폐위시킵니다. 그래서 느고 왕은 유다를 속국으로 삼고 조공을 바치게 하고 요시야의 다른 아들 엘리야김을 왕으로 세웁니다. 왕의 이름 엘리야김을 여호야김으로 바꾸게 합니다. 이 고대 근동에서 강대국이 자신이 정복하거나 복속시킨 나라의 지도자 이름을 바꾸는 행위는 매우 흔한 관행이었습니다. 이 왕은 내가 세웠고 이 나라는 이제 나의 통제 아래 있다는 것을 유다 백성과 주변 모든 국가에 공식적으로 알리는 행위가 왕의 이름을 하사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전 왕은 포로로 이집트로 데리고 갔습니다. 이집트의 속국이 되어버린 상태에서 여호야김은 이제 친이집트 정책을 펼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조공을 바치게 됩니다. 그가 십일 년 동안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친이집트 정책을 핀 이 유다를 누가 공격하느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이 침공을 했습니다. 육 절에 보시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올라와서 그를 치고 쇠사슬로 묶어서 바빌로니아로 잡아갔습니다. 느부갓네살은 주님의 성전 안에 있는 온갖 보물과 기구들 바빌로니아로 가지고 가서 자기의 궁정 안에다가 들여다 놓았습니다. 지금 이 모든 일들이, 지금 펼쳐지고 있는 모든 일들이 바벨론을 대적하고 친이집트 정책을 펼쳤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었을까요?
오 절은 이렇게 여호야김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열한 해 동안 다스렸다. 그는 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하였다. 지금 왕이 어떤 외교 정책을 펼쳤느냐에 따라서 이 나라의 운명이 갈렸다는 것이 아니죠. 성경은 그가 하나님께 죄를 범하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왕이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의 뒤를 이어서 그의 아들 여호야긴이 왕이 됩니다. 여호야긴에 대해서는 단, 단 두 절에 언급되어 있는데 그가 통치한 기간은 오직 석 달에 불과, 석 달 열흘에 불과했습니다. 그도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갑니다. 구 절에 그에 대한 평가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도 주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하였다. 여호야긴을 이어서 누가 왕으로 세우느냐? 그의 삼촌 요시야의 아들이죠. 그의 삼촌이니까 요시야의 넷째 아들 시드기야가 왕이 됩니다. 그러니까 요시야가 죽고 나서 요시야의 세 아들, 첫째 아들이 바로 이어서 요시야가 죽고 나서 여호아하스 왕이 되었는데 그가 죽고 둘째 아들 여호야김이 이제 두 번째로 즉위를 하고, 그리고 세 번째는 여호야김의 아들 여호야긴이 즉위를 하고 나서, 그리고 그가 폐위되고 나서 그의 삼촌 요시야의 넷째 아들 시드기야가 왕이 됩니다. 그러니까 요시야의 세 아들과 그리고 손자 이 네 명이 지금 왕이 되는 거죠. 지금 이 시대에 활동한 예언자가 누구였느냐? 예레미야였습니다. 예레미야는 아버지 요시야가 왕일 때 대략 요시야가 이십 세 때에부터 활동을 시작해서 지금 요시야의 세 아들과 손자가, 손자가 통치를 하던 이 시기에 왕성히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시드기야에 대해서 뭐라고 십이 절에 평가를 하느냐? 십이 절에 보시면 그는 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하였다. 그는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선포하는 예레미야 예언자 앞에서 겸손하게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예레미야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왕에게, 유다 백성들에게 전하였던 메시지가 무엇이었느냐? 지금 바벨론이 그들을 침공하고 그들과 전투를 벌이고 그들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그들에게 메시지를 전달하십니다. 바벨론의 지배를 받아들이고 바벨론에게 항복해라. 이게 예레미야의 메시지였습니다. 그런데도 시드기야는 반바벨론 정책을 펼쳐서 이 바벨론에게 대항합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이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을 일 년 육 개월 동안 포위하고 고립시키면서 이 바벨론의 공격을 감행했습니다.
지금 바벨론이 이렇게 유다를 침공해서 포위하고 있는데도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것은 바벨론은 내가 너희를 징계하는 하나님의 징계의 도구다. 너희들은 바벨론에 항복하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고도 그들은 끝까지 저항하다가 어떻게 되었느냐? 왕은 두 눈이 뽑혀서 쇠사슬에 묶여서 바벨론으로 끌려갑니다. 그의 아들들이 모조리 그가 눈이 뽑히기 전에 마지막으로 본 장면은 그의 아들이 모두 처형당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시드기야가, 시드기야가 유다의 마지막 왕인데 시드기야가 당한 형벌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유다 백성이, 유다가, 남유다 왕국이 멸망합니다. 이 유다 왕국이 멸망당한 것이 이 왕의 잘못 때문만인가? 십사 절에 보시면 지도급 인사들인 제사장들과 일반 백성도 크게 죄를 지어 이방의 모든 역겨운 일을 따라하였으며 마침내 그들은 주님께서 자신의 것으로 거룩하게 하신 예루살렘 성전을 더럽히고 말았다. 왕이 하나님께 죄악을 저질러서 남유다 왕국이 멸망한 것, 그것뿐만이 아니라는 거죠. 지도급 인사, 제사장들마저, 일반 백성들마저 하나님께 죄를 지었는데 예루살렘 성전마저도 더럽히고 말았다. 지금 이 주변 강대국이, 강대국의 그 흥망성쇠가 엇갈리고 있는 이 격변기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시고 그들에게 메시지를 보내셨습니다. 십오 절에서 십칠 절에 보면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이신 주님께서 그들과 그 성전을 구원하실 뜻으로 자신의 백성에게 예언자들을 보내시고 또 보내셔서 경고의 경고를 거듭하셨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특사를 조롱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예언자들을 비웃었다. 그러다가 마침내 자신의 백성을 향한 주님의 분노가 치솟으시니 백성을 바로잡을 길이 전혀 없었다. 하나님께서 바빌로니아의 왕을 불러다가 자신의 백성을 치게 하셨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 당시에 눈물의 예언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서 그들에게 경고하셨습니다. 바벨론은 하나님이 치시는 하나님의 도구로 너희들을 치는 것이니 너희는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바벨론에게 항복해라.
그러나 왕과 지도자들과 백성들은 하나님께 돌아오지도 않고 바벨론에 항복하지도 않습니다. 그 결과 예루살렘 성은 무너지고 성전은 파괴되고 왕과 성전의 모든 물건은 다 약탈당하고 시드기야는 두 눈이 뽑혀서 포로로 끌려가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서 군대에 의해서 죽고 살아남은 사람들은 모두 노예로 바벨론으로 끌려갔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에 보면 그리하여 주님께서 예레미야를 시켜서 땅이 칠십 년 동안 황폐하게 되어 그동안 누리지 못한 안식을 다 누리게 될 것이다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다. 칠십 년 동안 그 땅이 황폐하게 버려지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한 것은 칠십 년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희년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안식하게 하시는 희년, 모든 것을 회복시키시는 희년까지 그 땅이 안식하게 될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아니하고 율법을 준수하지 아니하여 그 땅에 칠 년마다 경작을 쉬게 해야 되고 칠십 년 되는 때는 그 땅을 아예 방치하고 아예 쉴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줘야 되는 하나님의 율법의 규례를 그들이 하나도 지키지 아니하였는데 칠십 년이라고 하는 그 땅이 사람들이 다 떠나게 되고 황폐하게 되면서 그 땅이 안식을 누리게 된다. 그것이 누가 한 말이냐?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신 말씀, 그것이 이루어졌다. 유대 왕국의 이 네 명의 왕들의 행적이 하나님의 보시기에 악하였고 하나님께 불순종하였고 그 마지막에는 유다 왕국이 멸망하게 되는 겁니다. 유다 왕국의 멸망으로 역대기는 마무리되어야 하는데 그 마지막 부분에는 희망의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역대하의 제일 마지막 부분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을 보시면 이십이 절 이십삼 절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왕위에 오른 첫 해에 주님께서는 예레미야를 시켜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움직이셨다. 고레스는 온 나라의 명령을 내리고 그것을 다음과 같이 조서로 써서 들렸다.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은 다음과 같이 선포한다. 주 하늘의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땅 위의 모든 나라를 주께서 다스리게 하시고 유다 예루살렘에 그의 성전을 지으라고 명하셨다. 이 나라 사람 가운데 하나님을 섬기는 모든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기를 빈다. 그들은 모두 올라가게 하여라.
아시리아, 이집트, 바벨론이 패권을 놓고 싸우는 가운데 바벨론이 패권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바벨론은 오래가지 못하고 팔십칠 년 만에 페르시아에 멸망당합니다. 이 페르시아의 초대왕이 누구냐? 바로 오늘 이 마지막 이십이 절에 나오는 고레스 왕입니다. 이 고레스 왕을 하나님은 감동시키셔서 유다 백성을 돌려보내고 그를 통해서 무엇을 하시느냐? 성전을 짓게 하시는 겁니다. 역대기 이 마지막 부분이 유다의 멸망으로 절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멸망 후 포로생활 그 이후 아시리아, 이집트, 바벨론 그리고 그 다음 패권 국가인 어, 페르시아의 초대왕 고레스 시기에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으로 역대기가 마무리됩니다. 유다 왕국은 멸망하지만 그 멸망의 원인은 무엇입니까? 그들이 패권 국가의 그 격변기에 외교 정책을 잘못 펴서 멸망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범죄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변의 강대한 나라를 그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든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역대기 마지막에 강조하면서, 그러나 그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자에게는 소망이 있다는 것을 역대기가 마지막 부분에 말하게 하는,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돌아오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고 그래서 하나님에게 희망이 있다는 거죠. 예레미야를 통해서 그들에게 거듭거듭 말씀하신 것처럼 너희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와라. 그래야 희망이 있다. 그래야 살 것이다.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듣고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오늘 우리에게 살 길을 제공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회복의 역사, 소망의 미래는 바로 거듭 거듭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유다의 남유다 왕국의 그 마지막 때에 눈물의 예언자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셨다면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오늘 우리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실까요? 히브리서 일 장 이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옛날에는 예언자들을 통하여 여러 번에 걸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셨으나 이 마지막 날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과 더불어 우리에게 성육신하신 하나님의 말씀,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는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나의 주인으로 고백하고 인정하고 그분께 묻고 그리고 그분의 가르침과 인도하심에 따라 순종하며 사는 삶, 주님과 동행하는 삶, 나는 예수의 십자가에 함께 죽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사시는 삶, 그와 동행하는 삶, 여기에 소망이 있습니다. 여기에 희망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들을 통하여 예수님을 통하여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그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며 살 때에 우리가 어떤 격변의 시기를 살든지 간에 그 삶에는 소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남유다 왕국의 마지막 네 명의 왕의 기록을 오늘 저희들 말씀을 통하여 살펴보았습니다. 남유다 왕국이 멸망한 것이 그들이 힘이 없어서 외교 정책을 잘못해서가 아니라 왕과 지도자들과 백성들이 하나님께 범죄하였고 그들이 거듭거듭 그들에게 말씀하시는 예언자들의 말을 경시하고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그들이 결국 멸망하게 된 것을 저희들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시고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이방인 왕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을 통하여 성전을 짓게 하시고 예루살렘의 사람들을 돌아가게 하시는 역사를 역대기 마지막 유다 왕국의 멸망 후에 보게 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이 땅을 회복시키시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가시는 하나님의 역사, 그것을 저희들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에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와 함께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시도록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사는 저희들의 삶을 통하여 암흑과 희망 없는 이 세상 속에 하나님의 소망의 역사, 구원의 역사가 펼쳐지는 것을 보게 해 주십시오. 우리들이 그 소망의 그 도구가, 구원의 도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기도하십시다. 나라와 민족의 운명은 주변 나라들, 국제 질서, 외교 정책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이 나라와 이 민족이 되게 해 주십시오. 대한민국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민족과 백성 되게 해 주십시오. 순종하는 백성에게 희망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순종하는 자로 살게 해 주십시오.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계신 예수 그리스도 주님 안에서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해 주십시오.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합니다.